출산하면은 이것저것 돈 드는 것도 많고 하는데 제일 큰 비용이 산후 비용이잖아요. 산후조리 비용. 근데 그런 서비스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지원이 되면은 이제 출산율 높이는 데도 좀 도움이 되고 그렇지 않을까.
지원을 해준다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정부 정책으로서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지원을 받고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는 어 자세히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
임신과 출산에 들어가는 많은 비용, 특히 아이를 낳으면 돈 들어갈 일이 그야말로 산더미인데 아무래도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산후조리원은 부담이 클 수밖에 없다. 바로 이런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마련된 정책, 정부 지원으로 이루어지는 산후조리지원 서비스다.
산후조리 지원 서비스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서비스라고 정식 명칭은 그렇게 부르고요. 산모의 산후 회복과 신생아의 양육을 지원하는 재가 방문 산후조리 서비스입니다.
지원금은 단태아, 첫째 자녀, 열흘 이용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십만 원에서 최대 칠십일만 사천 원까지 받을 수 있다. 단 상황에 따라 차등 지급되니 이 점은 참고하자. 또한 신청은 출산 예정일 사십 일 전부터 출산 후 삼십 일까지이며 산모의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보건소에서 하면 된다.
안녕하세요. 유진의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 산후조리 지원 서비스를 받은 이민영 주부. 지난 칠월 산후조리 지원 서비스를 열흘간 이용한 이민영 주부의 경우 백이만 원 중 오십만 원을 지원받아 오십이만 원의 금액만을 본인 부담금으로 지불했다.
정말 필요한 시기에는 꼭 써야만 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아마 그 돈을 저희가 다 지불해야 된다면 못할 수도 있었고 조금 더 짧게 이용할 수도 있었고 음, 네, 많이 부담이 됐을 것 같아요. 근데 반이라는 금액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큰 금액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리고 되게 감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부 지원금을 받는다고 해서 서비스의 질이 낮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오산. 조리원 못지않은 산후조리 서비스와 베테랑 관리사의 일대일 케어 덕분에 딸 유주와 이민영 주부 모두 출산 직후를 건강히 보낼 수 있었다고 한다.
준비를 많이 했고 준비가 됐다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신생아를 처음 받았을 때 모르는 것 투성이잖아요. 근데 도우미, 아, 관리사분이 오셔서 아기 목욕하는 방법이라든지 왜 울 때 왜 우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주시고 직접 케어를 해주시니까 제가 직접 하지 않아도 옆에서 이렇게 보면서 아, 저건 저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걸 많이 배울 수 있었고, 근데 제 영양을 다 따져가면서 매일 이렇게 식사 준비를 해주시니까 그런 부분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한편 산후조리 지원 서비스 신청 시 각별히 유의할 점이 있다는데.
요즘 육아박람회나 출산박람회처럼 그런 기, 어, 그쪽에 방문을 하셔서 제공기관과 계약을 체결하신 후에 그 기관이 정부에 등록된 기관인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이제 계약을 체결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그런 기관이 아닌 경우에는 피해 사례가 발생할 수 있으니 특히 주의를 요구되, 주의가 요구됩니다.
산후조리 지원 서비스와 관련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복지로 홈페이지를 이용하면 된다.